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은 성남, 성남 수정 중원에서 자동차 배달을 해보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저녁 다섯 시 십오 분, 현재 시각은 저녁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 성남에서 배달을 하면은 아무래도 골목이 많다 보니까 자동차로 배달할 때 이 부분에서 어려움을 많이 이야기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당연히 저도 똑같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약간 일방통행이 골목이 좁은 곳은 살짝 좀 거절을 하거나 약간 좀 피해가는, 피해가며 배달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 경사를 높게 지어져 있는 그곳을 깎아 지었기 때문에 외부인 출입 지역에서 자동차로 타고 내려오면은 너무 많이 돌아 올라 너무 많이 돌아서 내려오기 때문에 약간 신축 아파트는 좀 많이 피하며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배달하면서 중간중간 그 이야기거리가 나올 때 다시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선 배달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인데요. 이쪽 배달은 대부분 아무래도 성남에 계신 분들은 잘 안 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라서 이 시간대는 이제 쿠플 형님들도 온라인을 하고 열두 건 미션 있는 형님들이 다 온라인을 할 때라서 약간 좀 너무 좀 좋은 콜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를 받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좀 외곽으로 한번 뭐 괜찮은 단가에 들어오면은 다녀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바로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고등동 갈 때 지름길이 있는데 그 길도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clears throat> 이렇게 고가를 이용하실 수 있으면 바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고가 다음에는 상적천으로 치고 넘어가면은 고등동 배달도 생각보다 금방 가요. 금방. 여기 고등동 가실 때 여기 이 부분에서 우회전 하셔가지고 상적천으로 가시면은 좀 더 편하게 고등동 배달하시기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제설이 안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눈 오거나 약간 좀 도로가 많이 얼어 있을 때는 피해 주시는 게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오토바이 기준으로 이야기 드린 거예요.
고등동 같은 경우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그 약간 성남동 쪽에서 픽업을 하시면은 고가를 타고 넘어오고, 그 다음에 상적천 쪽을 이용해서 오시면은 생각보다 아주 오래 걸리지 않고 조금 빠르게 오실 수 있습니다. 그 아까 이야기드린 것처럼 지금 시간대에는 저도 콜을 잡지만 사실상 이제 콜이 좀 많아지는 시간에는 좀 단가가 조금 높을 때 잡고 있습니다. 다음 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또 어떻게 나가? 왜 안 나가지는 거야? 이쪽은 되고 저쪽은 안 되네. 에이씨, 에이, 신호 하나 버렸다, 씨. 방금 고객이 전화를 안 받아. 안 받아요, 전화를. 도착하면 전화 달라 그랬는데 전화를 안 받아. 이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냥 앞에다 두고 가요. 두세 번 전화한 다음에 안 받으면은 그냥 앞에다 두고 갑니다. 그리고 고객센터에다 연락하시면 돼요. 근데 원래 정석적인 부분은 고객센터한테 그거 하면서 전화를 하고 두고 가는 게 원래는 맞아요.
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 구간입니다.
네, 현재 시각, 네, 현재까지 한 시간 사십사 분 했고요. 두 번째 고등동을 왔습니다. 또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차로 배달할 때는 딴 거 아니라 진짜 조대 걸리면은 지금, 지금 같은 시간대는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예요. 주차 때문에. 그리고 약간 야간에 그러니까 이제 늦어진 시간 한 열 시 이후부터 뭐 아홉 시 이후부터는 장타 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씨, 어떡해요. 이제 현재까지 두 시간 오십이 분 진행했고요. 이제 오늘 처음으로 중원 이 지역으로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 중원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성남에서는 단가가 좀 변동이 많아요. 그래서 수정이랑 수정 일, 중원 일은 대체로 조금 비슷하게 단가가 가고, 중원 이 같은 경우가 변동폭이 좀 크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그곳을 가기도 하고 안 가기도 합니다. 네, 현재, 현재 지금 세 시간 십일 분 운행했고요. 열네 콜 진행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콜이 없다고 하는데 저도 일단 중앙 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티요. 여기 매장이 위치가 지금 시간 애매해서 뛰어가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 왔을 때 그걸로 타고 나왔다가 오토바이 패대기 친 다음에 지금 정신 차리고 눈 오거나 하면은 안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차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내 운전 미숙일 수도 있어요. 뭐 브레이크야 당연히 사실상 눈 오거나 비 안 오면은 뭐 그냥 뭐 잘 되죠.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가 바퀴도 아무래도 좀 작고 좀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현재 는 세 시간 사십육 분 진행했고요. 열여섯 건. 뒷콜이 계속 안 붙고 콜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 유케이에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많이 태평동 위쪽 라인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주로 봉급사 쪽 라인으로 와서 좀 뛰어가거나 주로 뛰어가는 형식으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보시면은 일반 골목으로 해서 완벽하게 이 근처를 들어가려고 하면은 차로는 갈 수가 없어요.
보시면 여기도 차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원래 봉국사 위쪽에다 대고 뛰어가려고 했는데 약간 안쪽에서 이 전골목에서 대고 뛰어갔다가 다음 배달지로 이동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와, 엄청납니다. 아, 이거 엄청 미끄럽다. 여긴 오토바이도 못 들어오겠다. 다섯 시간 십칠 분, 다섯 시간 십칠 분 운행 중이고요. 요번에 이제 도촌동까지 이동을 해 보도록 했습니다. 약간 중앙 쪽에서 콜을 계속 빼다가 어느 정도 괜찮은 단가의 콜을 잡으면 외곽으로 한 번씩 계속 쭉쭉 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를 반복하며 배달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 도촌동에서 운이 좋게 야탑으로 가는 롯데리아 콜을 운이 좋게 도촌동에서 야탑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남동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은 게이트에 따라 호수가 다릅니다. 잘 모르겠으면은 고객에게 전화해서 입장 게이트가 어딘지를 물어보는 것이 가장 속편합니다.
현재까지 여섯 시간 이십삼 분, 여섯 시간 이십삼 분 지금 배달을 하였고 총 스물일곱 건을 배달했습니다. 아, 이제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 조금 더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가천대학교 쪽에서 콜이 끊겼고요. 태평 수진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지금 들어갈까? 아니다, 일단 두 콜만 더 빼자. 지금 스물여덟 콜이니까 삼십 콜만 빼자. 아씨, 여기 못 나간다. 네, 현재 시-, 현재는 일곱 시간, 일곱 시간 오 분 운행 중입니다. 현재 위례까지 왔고요. 그래서 지금 지도상으로는 동서남북을 다 찍었습니다. 운이 좋게 지금 배달을 완료하고 다시 수정구 쪽으로 이동하는 콜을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례입니다. 위례. 위례는 확실히 안쪽에 상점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픽업할 때 어려움이 있죠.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안녕하세요. 현재 운행한 시간은 일곱 시간 오십 분, 거의 여덟 시간 가까이 되고 있고요. 현재, 현재 서른세 건, 아니 현재 서른한 건 배달 진행했습니다. 지금 야탑에서 콜사고 단가도 조금 떨어져서 오늘은 이걸로 배달을 마무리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다시 수정구 쪽으로 복귀를 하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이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가 고바위를 깎아서 만든 것이라서 주차장을 이렇게 좀 돌면서 내려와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래서 신축 아파트는 그 어느 동이냐에 따라서 콜을 좀 많이 거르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첫 번째로 정문이라든지 후문이라든지 입구 출입이 안 되는 곳이 있어요. 대체로 위쪽에서 잡고 아래로 계속 돌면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그 여기 성남에서 신축 아파트는 좀 많이 경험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뭐야? 큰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 오시면은 요런 지도 확인하시면 배달할 때 호수를 찾기에 좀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반복숙달이에요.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계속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거죠. 나도 당연히 여기 성남의 매-, 매장이랑 이런 거 잘 몰랐죠. 제가, 저는 제가 성남에서 계속 살았지만 이번에 제가 작년부터, 작년, 작년에 배달 일을 시작했지만 저는 금광동이랑 은행동이랑 상대원이랑 양지동 있잖아요. 금은상 양지동, 거기는 사실상 저한테는 없는 동네였어요. 왜냐면 내가 거기를 가질 않았어요. 간 적이 없어 내가. 그래서 맨 처음에 배달 이거 할 때도 성남에서 금광동, 은행동, 상대원 그쪽 양지동을 안 갔어요. 태평, 태평, 수진동, 성남동 이것밖에 안 했었어요 맨 처음에. 근데 우연찮게 이제 겨울에 그, 그 이제 형, 알게 된 형님 덕분에 그 형님 옆에 앉아가지고 그 형님이 배달을 하는 걸 옆에서 앉아서 봤거든요. 한 이 주 정도 그랬나? 그러니까 이제 길을 알겠더라고.
처음에는 그게 안 됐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아, 배달로 이거, 뭐, 이거 먹고 살지 못하겠, 못하겠더라고 나는. 근데 이제 그거 옆에서 앉아서 보, 보면서 아, 이럴 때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구나, 가야 되는구나를 배우니까 아, 이걸로도 먹고 살만 하겠다로 바뀐 거예요. 네, 현재 운행 시간은 여덟 시간 사십 분, 현재까지 서른다섯 건 완료했습니다. 단가도 어느 정도 떨어지고 해서 지금 그냥 마무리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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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무리를 할까? 어디세요? 네, 현재 시각은 두 시 이십칠 분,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칠 분. 네, 아홉 시간 오 분 운행했고요. 서른일곱 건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이걸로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자동차 배달을 마쳤습니다. 저는 주로 수정 일과 중원 일에서 주로 배달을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좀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들어오면은 뭐 위례로도 한번 갔다 오고, 양지로도 한번 갔다 오고, 뭐 고등동도 한번 갔다 오고, 야탑으로도 한번 갔다 오고 있습니다. 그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가 위쪽에서부터 계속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자동차로 배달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한두 번씩은 좀 가두면은 알고 안 가는 거랑 모르고 안 가는 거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조금은 그래도 그 아파트 배달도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몇 번씩 가보셔서 경험을 늘려놓고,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알고 안 가는 거랑 모르고 안 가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경험을 늘려놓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적당한 위치에다가 자동차를 파킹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최대한 뛰어다니는 형식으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차량은 적어지고 사람들도 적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동차 배달의 장점은 야간으로 심야로 갈수록 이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성남 배달 이번에 영상을 만들었고, 다음에 또 자동차 배달로 또 새롭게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항상 안전운전, 낭만배달이었습니다.